거의 한 1년 만에 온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여기 지금
이쪽은 저희
응. 어? 선생님들 저인 것 같아.
사이드
트레이너. CIJ 오피스, Hi. <laughs> 와.
아이들 영어 안 맞나? 응?
여기 수영장.
이것도
어.
그렇죠, 빨리
어.
그리고 이쪽 풀장은 저희가 이제 성인용 풀장으로 보시면 되시고요.
예. 예.
제일 깊은 데는 거의 한 180 정도 될 정도 되고 깊은 편이고, 그 다음 저쪽은 이제 주니어 풀장.
<gasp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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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오늘은 날씨 좋아서 이쁘게 잘 나온다. 그때 이고.
네네.
근데 물 그래도 깨끗하다. 뭐 맑은 것 같아.
근데 저희 매일매일 청소하고 하니까요.
응. 응. 그 잎 떨어지는 거 말고는 되게 깨끗한 것 같아. 오, 그죠? 와, 오늘은 진짜 사진 너무, <laughs> 와, 진짜 이쁘다. 그 브로셔에서 나오는 그 사진이 나오고 있어, 지금.
네. <laughs> 오늘 아마 나올 거예요.
<laughs> 예, 오늘은 딱 그게 나오고 있어. 그때는 좀 저거 했는데. 여기가 주니어 애들.
네네.
그럼 애들 그 캠프 애들도 여기서 보통 하는 거예요?
캠프를 주로 이쪽에서 주로 많이 해요.
아, 여기서. 자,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. 빨래. 원장님, 저 빨래는 그 포함이에요? 그 현지 비용에 포함되는 거예요?
아, 네.
아, 별도 비용 없이.
주 2회씩 진행하고 있고, 중학생들은 주 3회.
주 2회씩. 예, 예, 주 3회. 이쪽이, 아, 수영 활동들을 많이 하셨어, 지금. 수영복이 엄청.
잔디도 보면 이제 많이 죽었는데, 이제 캠프 끝나면 이렇게 돼요.
예.
그래서, 네, 겨울에는 이쪽, 여름에는 이쪽, 이렇게 <laughs> 보시면 되더라고요.
애들이 하도 뛰어서? 아이고, 하도 뛰어서. 근데 애들 이렇게 뛸 수 있고 막 이러니까.
예, 그거는
밖에 나와서 좋지.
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, 그죠? 응.
아, 저기가 아주 그냥, 어, 엄청 크네.
완전 이쁘지? 아, 와. 그 CIJ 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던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네. <laughs> 네, 세부 CIJ 강의실.
쪽에서 학생들 수업 변경이라든지 뭐 교재 구입, 뭐 이런 강사 교체 뭐 이런 것들을 다 여기에서 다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.
너무 좋다.
아, 선생님들 핸드폰 맡기는구나.
핸드폰도 여기 놔두시나 보다.
네.
선생님들, 딴짓 할까봐,
수업에만 집중하실 수 있게.
수업 들어가시는 분들은 또 싹 꼽아놓고 이렇게
그치.
역시.
이런 거 되게 좋네.
가지고.
너무 잘 돼 있다.
선생님들 딴짓하지.
그냥 몰래 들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.
아, <laughs> 몰래 들고 다녀.
<laughs> 이렇게 올려가지고 또 그리고 강의실에서도 뭐 view가 있고요.
뭐든지 간에. 1대1 강의실. 1대1 강의실. 세부 CIJ 1대1 강의실. 스파르타, 주니어 스파르타 캠프로 유명한 CIJ. 그러면은 지금 상반기 비수기 거의 찼으면은 하반기 <laughs> 비수기를 자리 있나요?
아니, 그 자기 아니고 1, 2인실만.
아, 그래요?
1, 2인실만.
아, 그럼 나머지는 자리가 있어요? 네.
예, 예. 1, 2인실은 그 프리미엄은 등록 가능하십니다.
지금 아, 네. <laughs> 문의를 주세요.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. 가 하나인데, 침대 진짜 3인실에도 진짜 그죠? 이거 침대는 다 이거예요?
네, 침대는 조금 4인실은 조금 작은 정도라고, 작은 침대라 해봤자 일반 싱글이라서 다른 어학도 싱글보다 조금 클 거고요.
똑같아요? 침대 괜찮은데? 침대 괜찮은데? 여기 3인실까지 이제 세팅이 가능한
이거는 이제 싱글 사이즈라서
밖에 view도 진짜 이렇게. 1인실은 이거보다 사이즈가 조금, 방은 조금 작고, 예.
화장실가 다 각각 있으니까 2인, 3인
여기 2인실. 그때 바다가 그때 잠깐만 봐야 되겠어.
보이긴 보면 보여요.
그때 이 방을 봤던 것 같아. 보이네. 오, 잘 보이는데?
솔직히 빨리 수업을 해야 되는데.
예, 수고 많으셨어요. <laughs> 아, 진짜 태풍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, 필리핀은. CIJ 2인실. 2인실.
네, 다 리모컨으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을 하고 있고요.
2인실은 진짜 크다.
이쪽 라인이 방이 구조 똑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1인실 딱 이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.
1인실도 진짜 크다.
진짜 크다.
그죠? 1인실 자리 있네요, 원장님. <laughs> 자리 있어, 지금.
이번 주 보시겠습니다. 이번 주 1인실 학생만 한 4-5명.
아, 진짜? 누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. 화장실도 되게 큰 것 같아요, 욕실도.
음.
예요.
뭐예요? 뒤에는?
여기는 이제 고속도로.
고속도로.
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. 여기 이고.
여기는 휴게실?
예, 여기 학생분들 이제 휴게실 겸
Support area. 아, 되게 좋다.
해가지고 학생들이 좀 편안하실 수 있게끔.
괜찮은 것 같아. 예.
커튼 걷으면 그냥 웃으면 되고요.
예, 그러니까.
여기 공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여기도 좋고.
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정부에서 무슨
이름이 정확하게 이러고.
까모테스 아일랜드.
까모테스.
까모테스.
네.
와. 참 이쁠 것 같아, 가면.
진짜 아직까지 좀
여긴 다 섬이 다 이쁘니까.
많이 안 알려져서.
로컬식이고 해가지고, 예.
그죠? 그럼 여기 부두에서 갈 수 있는 거예요?
네, 저희 이쪽 부대에서 가시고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다
한 얼마 정도 걸려?
2시간?
2시간.
2시간 정도. 네.
그 배에 따라 또 다른.
네, 배에 따라 틀립니다. 다나오에서 출발을 하시면 한 50분이면 가실 수 있어요.
<laughs> 아, 와.